윤석열 지지율이 여전히 20%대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 알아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MBS가 공개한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윤석열은 총선 이후 20%대에 추락해 지금까지 20%대에서 허덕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부 차트를 보면 70대를 제외한 모든 연령에서 부정평가가 우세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 모든 지역에서 부정평가가 우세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보수의 텃밭인 TK 또한 마찬가지였죠. 또 최근 스트레이트가 25일에서 27일까지 조사한 내용에 따르면 채해병 특검으로 응답한 국민이 66.3%, 반대로 응답한 국민이 26.9%로 나타났습니다. 보수의 텃밭이라고 불리는 TK에서도 채해병 특검 찬성 여론이 우세함으로 드러났고 모든 연령대에서도 채해병 특검에 찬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윤석열 그리고 국힘은 국민의 간절한 목소리를 외면했죠. 이에 국민의 분노가 들끓고 있는 가운데 분위기 파악 못하는 인물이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으로 대구시장 홍준표입니다. 대구 자체에서도 찬성 여론이 우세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대구 민심도 못 잊고 페이스북을 통해 윤정권을 지켜준 우리 당 21대 국회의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라며 채해병 특검 부결에 감사하는 모습을 보였죠. 대한민국 청년보다 권력을 우선시하는 홍준표, 이번 대구시장 임기를 마치는 대로 더 이상 얼굴 보는 일이 없었으면 하는데요. 이어서 21대 국회 후반기 국회의장을 맡았던 김진표는 29일 오전 CBS 라디오에 출연해 부결된 채해병 특검을 두고 국정을 운영하는 책임이 있는데 채상병 특검이 뭐 그렇게 중요하나 라고 말하며 그것보다는 연금이 더 중요하다는 거다 라고 말했습니다. 연금개혁 또한 시급한 과제인 건 맞지만 채상병 특검법 또한 국민 60%에서 70%가 신속한 통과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발언은 채해병 특검이 별로 중요한 법이 아니라는 식으로 해석할 수 있죠. 21대 국회를 끝으로 의원 생활을 마무리하는 김진표, 끝까지 자신의 얼굴에 먹칠하는 모습을 보며 어떤 의미로 참 대단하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채해병 특검의 중요도를 전혀 인지하지 못하는 인물들이 이렇게 많다는 게 참 개탄스럽습니다. 북한은 30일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10발을 무더기로 동해상 발사하거나 28일 대남 풍선 살포를 이어가는 등 도발 행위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군대에서 가장 중요한 건 군기 확립입니다. 그런데 채해병 특검이 부결되면서 군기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부하가 어려움에 처하면 상관이 책임지는 건 기본적인 상식입니다. 또 부대에서 사고가 나면 대부분 사단장이 옷 벗고 책임지죠. 그런데 임성근은 어떻고 국가는 어떻습니까? 누가 나서서 책임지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까? 책임은 개뿔 VIP 경로설이 사실에 가까워지고 있죠. 이러한 정부를 위해 누가 전쟁터에서 맞서 싸우겠습니까? 이번 표결 결과로 인해 안보는 보수라는 말도 이제 옛말입니다. 부디 하루빨리 저들이 심판받는 날이 다가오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